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이거 쓰레기촌 이쪽으로 가면 돼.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여기서 뭐 한 저번에 해봤는데
자폭 시퀀스 가동.
그냥 솜브라도 괜찮던데.
메카 가동.
솜브라 해야지.
뭐라?
여기 대고 비비면
솜브라 온라인.
됐다. 비벼. 솜브라로 여기 비벼요.
솜브라 온라인.
위치 변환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탈 해가지고 여기 뚫리면 메탈인데 볼 게 없음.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여기 발 디딜 거라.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EMP 발동.
비비면 저렇게 뚫림.
금방 올게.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대충 벽에 약간 한번 바로
EMP 발동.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대충 뒤쪽에
이따 봐. 곧 올게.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한 바퀴 돌고 오면 맵 전체 볼 수 있음. 오, 이거 뭐, 오. 한 바퀴 삥 돌고 오면 여기 맵탈 가능함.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저 기지 뒤쪽으로 돌고 와봐요. 그냥 그럼 쭉 가짐. 아무 때나.
곧 올게.
어디지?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Apagando las luces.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 봐봐, 이쪽 와봐. 이쪽 와봐.
위치 변환 완료.
저쪽. 저쪽. 쭉 비벼, 쭉 비벼.
금방 올게.
EMP 발동. Apagando las luces. Apagando las luces.
아, 이게 제일 쉬움.
항상 곧 올게.
근데.
남겨둬야지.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 위치 변환 완료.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Apagando las luces.
아, 봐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Apagando las luces.
위치 변환 완료.
가만히 있...
곧 올게.
Apagando las luces.
곧 올게. 이따 봐.
<laughs>
금방 올게.
Apagando las luces. Apagando las luces.
아, 왜? 내가 왜 나쁜 놈이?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EMP 발동.
내가 왜 나쁜 놈이야?
금방 올게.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위치 변환 완료.
EMP 발동.
아, 이미 한번 맵탈하고 떨어져.
곧 올게. 금방 올게. 위치 변환 완료.
아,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완료.
엘레나님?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호라이, 아니, 그, 감시기지, 지브롤터.
위치 변환 완료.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맵에 별로 볼 거 없는데, 쓰레기통에. 아니면, 저기 가봐야, 그 원형도 괜찮. 거기가, 네, 거기, 맞을걸요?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Apagando las luces.
그 밖에 볼 게 없음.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Apagando las luces.
갓짐? 어디 있음?